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리뷰하는 남자 쩡팁입니다. 여러분은 시간여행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한 사이보그가 짱구를 없애기 위해 미래에서 찾아오는 이야기입니다. 시간은 2010년 1월 3일. 한 폭주족이 신나게 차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지하철역에서는 한 누나가 스파크와 함께 등장하게 됩니다. 훌륭한 인품을 지닌 우리 폭주족 형님들은 차로 누나 주변을 돌며 같이 놀자고 꼬셔보는데요. 훌륭한 인품에 너무나 감동한 누나는 폭주족 형님들의 차를 반으로 갈라버립니다.
죽었어!
레이더에는 누나 자신뿐만이 아닌 다른 반응이 포착되는데 이 레이더 반응은 짱구인가 봅니다. 짱구는 벽장 안에서 만화책을 찾고 있군요. 벽장 속 이불들이 짱구를 덮치려고 합니다. 다행히 짱구는 재빠르게 문을 닫아 참사를 면할 수 있었죠. 오늘의 저녁은 오랜만에 고기 파티라네요. 맛있겠다. 익은 고기를 집어먹으려는 그 순간 아까와 같은 스파크와 함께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이 새끼, 신성한 고기를 밟아? 고기님의 고열을 견디지 못한 남자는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이 남자는 미선씨와 형만씨를 보고 오랜만이라며 반가움을 표시하는데요. 하지만 짱구네 가족 입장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나타나 고기를 못 먹게 한 나쁜 녀석이기에 화를 냅니다. 알고 보니 이 남자는 15년 후의 미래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온 20살의 철수랍니다. 이에 엄마와 아빠는 철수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데요. 형만씨가 짱구의 친구라는 증거를 대보라고 하자 이 만화책이 사실 짱구가 철수한테 빌렸던 거라네요. 미래의 철수가 만화책을 돌려달라는 것을 보니 15년 동안 안 돌려줬나 봅니다.
へえ、これがしんちゃんの인성ですか?
이 모습을 본 엄마와 아빠는 철수를 믿게 되고 꼭 해줘야 할 말이 있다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인사, 중요하죠. 예. 철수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며 자신이 과거로 오게 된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15년 뒤의 미래에는 컴퓨터가 엄청나게 발달하였으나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답니다. 이들은 인간을 공격하고 지배하려 했고 저항하는 인간들은 컴퓨터가 만든 로봇에게 목숨을 잃고 말았다는데 영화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영웅이 있듯이 이 세계관에서도 한 영웅이 나타나 컴퓨터를 파괴하고 인간들을 구했답니다. 그 영웅이라는 녀석은 바로 짱구라네요. 이에 엄마와 아빠는 상당히 자랑스러워하네요. 과연 짱구는 어떻게 컴퓨터를 파괴하였을까요? 짱구는 메인 컴퓨터에게 문제를 내어 파괴하였다는데 어떤 문제였을까요? 이 문제를 풀어보거라, 이 하등한 메인 컴퓨터야. 엄마가 길을 잃어버리면?
정답은 맘마미아.
정답은 밥해줄 사람이 없다란다, 이 멍청한 컴퓨터야.
다른 문제 내봐라.
좋아. 사과를 한입 베어 먹으면?
파인애플이라 하면 틀리겠지. 정답은 한 입 먹다가 남긴 사과.
답은 파인애플이란다, 이 허접 메인 컴퓨터야. 마지막이다. 훈발, 아니 먹보 훈이가 저녁밥을 먹지 않는 이유는?
정답 배불러서.
아니, 정답은 입맛이 없어서야. <laughs> 아, 씨발 현타. 이에 내정지가 온 메인 컴퓨터는 파괴되고 맙니다. 하지만 컴퓨터가 파괴되기 직전 어린 시절의 짱구를 없애기 위해 사이보그를 타임머신에 태워 현재로 보냈다고 합니다.
맛있다.
그쪽 아들내미 지금 위험하거든요? 형만씨는 철수가 강력한 전사냐고 물어보는데 사실 자기 대학교 사다리 타기에 뽑혀 온 거라고 하네요. 아, 그리고 철수는 S들합니다. 개노 철수씨가. 한편 아까의 누나, 아니 사이보그 누나는 무기를 찾으려는 것으로 보이는데 트럭을 멈춰 세운 뒤 운전자에게 예쁜 멍 하나를 선물해 주었군요. 채소들을 무기로 쓸 것으로 보입니다. 술이 들어가며 가족들은 철수에게 미래의 이야기를 물어보는데 철수는 입국 닷을 시전합니다. 이럴 시간이 없다고 생각한 철수는 빨리 도망가자고 합니다만 그도 갈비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죠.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는 철수. 이때 흰둥이의 짖음과 함께 사이보그가 도착합니다. 사이보그는 방울토마토를 창문에 던지게 되는데 이를 막기 위해 가장 형만씨는 문을 열어 사자후를 시전해보지만
가게! 누구야? 어머, 공짜 호박이다!
공짜 호박 이지랄. 사이보그는 집으로 들어서게 되고 미선씨는 아이들을 데리고 도망칩니다. 철수는 사이보그와 맞다이를 치려 하는데 근데 사이보그 누나 무기가 무네요? 철수는 사이보그를 제압해보려 하지만 각종 채소를 무기로 삼은 사이보그에게 신나게 얻어맞습니다. 사실 철수도 자신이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짱구가 도망칠 수 있는 시간을 번 것이었는데요. 킹치만 우리 짱구는 인스타용 사진을 찍는 게 더 중요했죠. 철수는 짱구를 닮은 풍선을 이용하여 사이보그를 유인한 뒤 도망쳐보는데
안녕하세요.
와, 뭔 생긴 새끼? 2층으로 올라온 철수는 도망칠 곳이 없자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이를 눈치챈 사이보그는 지붕을 뚫은 뒤 철수를 마당에 던지게 됩니다. 혼자 남은 짱구.
운 좋게 짱구는 밑으로 피하게 되고 사이보그는 지붕에서부터 1층으로 떨어집니다. 마침 1층에 있었던 철수가 사이보그의 전원을 꺼버렸네요. 이제 평화가 찾아와 짱구가 뚝배기를 깨버립니다.
시발.
이렇게 사이보그를 물리쳤나 싶었지만 철수가 누른 버튼은 정지 버튼이 아닌 잠시 낮잠 타이머, 즉 일시정지 버튼이었죠. 깨어난 사이보그는 무서운 기세로 짱구를 쫓아오고 짱구는 벽장 안으로 도망칩니다. 이때 벽장 안에 있던 이불들이 사이보그를 덮치는데요. 액션 가면 장난감이 사이보그의 전원을 끄게 됩니다. 액션 가면이 짱구를 지켜주었군요. 사이보그가 멈춘 것을 보고 안심한 철수는 잠시 눈을 감게 됩니다. 잠시 뒤 어디 갔었는지 모르겠던 미선씨가 등장하고 구멍 뚫린 거 다 수리하고 가랍니다. 철수야, 그냥 다시 사이보그 키는 게 어때? 철수는 15년 동안 못 받았던 만화책을 들고 미래로 돌아가게 되며 에피소드가 마무리 되지는 않고 현재 철수가 만화책을 찾는 것을 보여주며 에피소드는 마무리됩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미래의 철수의 모습이 나온 이야기였는데요. 짱구 극장판 중에는 아이들의 미래가 나오는 작품은 있으나 미래의 모습이 다른 것을 보면 같은 세계관은 아닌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철수는 다시 하나 둘. 철수는 발음이 안 돼. 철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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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야!